여러분은 팔일오 콜라라고 아십니까? 사실 저도 모릅니다. 자, 이번에 할 거는 정말 간단합니다. 팔일오 콜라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팔일오 콜라는 무엇이냐? 제가, 저도 잘 모릅니다. 저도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팔일오 콜라 제조사 범양식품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웅진입니다. 웅진에서 만든 팔일오 콜라인데 아마 이 제조권을 따놨는지 아니면 이 브랜드를 따놨는지 모르겠지만 범양사에서 이제 웅진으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자, 범양식품에서 만들었는데, 자, 이천십육 년부터 웅진식품 맞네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웅진식품으로 넘어갔고, 자, 이거 딱 봐도 우리나라의 애국심을 강조하는 그런 콜라 같죠? 자, 밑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나무위키를 보고 있고요. 나무위키에 나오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레포트를 작성할 때도 이런 자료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나무위키는 진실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기 때문에 레포트 작성이나 아니면 정보를 받아들일 때도 잘 파악해야 돼요. 어떤 정보를 나와도 여러분들이 또 따로 찾아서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한 다음에 정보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자, 여튼 범양식품에서 만들었고요. 국산 콜라입니다. 국산 콜라. 우리나라에서도 드디어 콜라를 만들 수 있는 수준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미 콜라를 만들 수 있는 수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 오, 판도가 판치는 순간을
사실 이게 지금 지에스 이십오 시에서 원플 원을 해가지고 한 개에 천 원이면 두 개를 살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기해서 팔일오 콜라를 사왔는데 정말 옛날부터 있었던 콜라고 이 단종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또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걸 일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이랬죠. 한 개를 마셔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진짜 콜라 맛이 났어요. 신기했어요. 이게 이 맛이 아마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나왔더라면 아마 망하진 않았었겠죠? 출시 당시에는 콜라 독립 팔일오였다. 그 광복절 팔일오 그, 그걸 기념하는 점에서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국산 콜라 브랜드로 천구백구십육 년 해태음료에서 출시했던 콤비 콜라, 그리고 팔일오 콜라가 같은 해에 한국 야쿠르트에서 출시했던 코카콜라 탁시가 있다. 탁시. 자, 여튼 이런 여러 콜라가 있었고, 자, 코카콜라가 자, 오천만 달러에 인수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범양식품을 오천만 달러에 인수하려고 했는데 오천만 달러면 자, 잠시만 봅시다. 그때 당시에 환율은 잘 모르겠으나 아마 그때 당시 오천만 달러면 굉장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재 이천십칠 년이니까 이천십칠 년의 환율을 따져서 봤었을 때 일, 십, 백, 천, 사억 오천만입니다. 사억 오천만으로 범명식품을 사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팔 년의 한국 상황에 사억 오천이면 엄청난 거죠. 엄청난 겁니다. 구십 년도에 제가 태어났는데 초등학교 당시에 천 원이면 모든 걸 해결 가능했거든요. 일단 백 원짜리 게임을 몇 판 하고 과자 사 먹고 아이스크림 사 먹, 사 먹을 수 있는 수준이 됐단 말이죠. 지금은 아이스크림 하나가 천 원대 올라가고 막 칠백 원, 팔백 원, 구백 원, 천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때, 그때 당시에는 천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했는데 그때 당시에 사억 오천이면 굉장한 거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팔일오 콜라에 대해서 조금 알아봅시다. 범명식품은 끝까지 거부했다고 합니다. 코카콜라의 그 인수 요건을 계속 거부를 하고, 우리도 콜라를 제법 오래 만들어 왔으니까 우리의 기술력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나온 것이 이 물건이다. 다시 말해 애국심과 무관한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그냥 만들 수 있으니까 어, 돈이 되겠다 하니까 그냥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게 애초에 시작 자체가 조금, 조금, 아, 좀 그렇긴 하네요. 그때 당시에는 뭐 여러 언론에서 팔일오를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팔일오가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 것 같네요. 자, 결말이 바로 나오는데요. 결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결론은 깔끔하게 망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깔끔하게 망했죠? 자, 외환위기 애국심 마케팅 시너지 효과로 선전하기도 했으나 결과적으로 계란으로 바위치기 꼴이었다. 그 이유는 간단했다. 맛이 없었으니까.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 꽤 맛있거든요? 이거 진짜 콜라 느낌이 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천 원으로 두 개를 살 수 있으니까 진짜 개이득이거든요. 두 개 천 원이면 두 개 천 원이면 한 개 오백 원 꼴인데 코카콜라보다 더 싸게 사는 편이죠. 정말 개이득입니다. 일단은 맛도 제가 거의 매일 콜라를 마셨거든요. 그 콜라를 무료로 마실 수 있는 그 대가 있어가지고 거의 일 년 내내 제가 그렇게 콜라를 마셨는데, 다른 음료가 있었지만 콜라가 제일 마셨, 맛있었기 때문에 코카콜라만 마셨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코카콜라랑 그렇게 별 차이가 없는 느낌이 났어요. 맛있, 맛있거든요. 근데 왜 맛이 없다고 표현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오면서 맛이 좀 바뀌었는 것 같습니다. 자, 당시 어떤 사람이 그 콜라를 처음 들이키는 순간 묘사했는데 정신이 아득해지면서 도대체 이걸 왜 마셔야 하는가? 나라 사랑을 위해 마셔야 한다면 나 대한민국 국민 안 한다.
라고 하였고, 정확히 말하면 코카콜라보다 톡 쏘는 맛이 적었으면서 그렇다고 펩시처럼 단맛이 강한 것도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냥 결론은 검은 단물이었다는 거겠죠. 이 작성자, 나무위키 작성자도 지금 분명 맛이 없긴 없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당시에 팔일오 콜라를 마셔봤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위 여부는 알 수 없으나 당시 블라인드 테스트로 코카콜라, 펩시콜라와 구별, 구별이 힘든 결과가 나왔다는 말도 있다 라는 걸로 봐서 제가 제 영상 중에 코카콜라와 펩시의 블라인드 테스트한 영상이 있는데 펩시가 이겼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블라인드 테스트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마케팅의 효과로 해서 코카콜라가 제일 맛있는 콜라라고 생각하는 거지만 이것도 먹어봤을 때 제가 코카콜라랑 비슷한 맛이 난다고 했잖아요. 이 마케팅의 승리란 거죠, 결국은. 자, 그나마 가격 경쟁력도 있었지만 코카콜라의 물량, 할인 공세에 그나마 가격 경쟁력도 없어지게 되자 단번에 밀리게 된 거는 당연한 일. 맛도 없고 경쟁력도 떨어졌으니까 뭐 사라지게 되는 게 당연하다는 거겠죠. 하지만 그 웅진사 덕분에 지금 뭐 팔일오 콜라가 다시 태어났습니까? 한 번쯤은 또 사라지기 전에 먹어볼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천칠 년 범양식품은 완전히 파산하였고 흑역사가 되었다. 아쉽네요. 지금 이게 보시면 팔일오 콜라의 첫 모델입니다. 지금 이게 재출시된 모델이거든요. 이거랑 조금 다르죠. 이거는 그 범양사가 망하고 나서 그 다음 회사, 그 다음 회사가 또 하나 있거든요. 그 다음 회사가 팔일오 콜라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그 회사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삼 년 뒤에 이제 웅진이 이렇게 물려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십육 년 이제 그렇게 된 겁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된 거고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부터 지에스 이십오 미니스톱 <clears throat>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세븐일레븐에 출시되었고 칠월 중에 씨유에 출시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예, 시음자에 따르면 대체로 마트 피비 콜라 맛 이란 평. 음, 맞아요. 딱 그냥 코카콜라 맛이랑 비슷하다고 했지 그냥 진짜 마트 콜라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이마트 콜라보다 맛있습니다. 자, 이거죠. 삼 차 출시. 이거랑 지금 똑같죠? 삼 차 출시 때 이 모양이 된 겁니다. 여튼 제가 할 거는 이 맛에 대한, 이 팔일오 콜라에 대한 홍보가 아닙니다. 일단은 지금 팔일오 콜라 또 맛이 또 궁금해졌으니까 한번 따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레몬 맛이 강하고요. 코카콜라 맛이 나고요. 코카콜라보다 좀 더 달고요. 탄산이 약해요. 제가 궁금했던 게 이 콜라를 끓이면 남는 게 설탕이라고 했는데 과연 코카콜라보다 탄산도 적고 조금 더 단 이 팔일오 콜라는 과연 끝까지 끓였을 때 어떤 게 남는지 궁금합니다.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대충 소리는 다 끝났고 한 이 정도, 이 정도의 양이 나왔습니다. 한번 계속 끓여봅시다. 어떻게 될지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 자, 스타트. 자, 이렇게 불을 올렸고요. 최고 불 상태로 해가지고 지금 이걸 끓여보겠습니다. 반응 효과가 나오네요. 끓이니까 탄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밑에서 기포가 엄청나게 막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상태가 탄산이 다 빠져나가는 형태죠. 이 액체가 다 없어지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어, 이런 탄산이라든지 과학 공부나 같이 해봅시다. 자, 섭씨 이십오 도에서 평형상수. 아, 모르겠다. 아, 포기 포기.
저놈은 마군이다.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
지금 본격적으로 끓기 시작했습니다. 간장 끓이는 것 같네요. 그 탄산의 냄새하고 지금 다 날라갔기 때문에 냄새 자체는 굉장히 단 냄새. 와, 진짜 말 그대로 코카콜라 원의 그 진짜 찐득찐득하고 약간 그 꿀 같은 그런. 일단은 집안에 제가, 제가 환기를 안 할, 제가 갑자기 또 구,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궁금하게 돼가지고 한번 탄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대한민국 역사의 탄산. 자, 여기에서 고려시대 유학자 목은 이세계 목은집에서 최초의 탄산의 그 기록이 돼 있다고 하네요. 자, 조선 초기 세종대왕이 즐기던 충북 청원군 옥천면 초정리 약수는 탄산이 다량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세종대왕이 기록된 상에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세종대왕님이 지금 최초로 탄산을 마신 것 같습니다. 오, 이런 부분에서 몰랐는데 대단하네요. 뭐 조선 초기부터 있었다는 거 보니까 자연이 탄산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에서 또 놀라네요, 제가.
이게 무슨 소리야?
일단 계속 끓고 있네요. 지금 거의 제가 봤을 때 삼분의 일 정도 날아갔습니다. 그거 아시죠? 라면 그 스프에 첨가되어 있는 소금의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끓이면 끓일수록 걸쭉해지는 거 아시죠? 지금 그 상태가 됐어요. 끓이면 끓일수록 지금 코카콜라의 원액이 서서히 드러나는 게 보이는 게 물이 사라지고 그 거품이 그 냄비 표면에 달라붙으면서 약 설탕면을 형성하고 있어요. 설탕층. 아, 그리고 팔일오 콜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있는데, 아, 애초에 <laughs> 어떻게 된 게 사는 콜라마다 맛이 제각각인 기괴함을 보여줬다고 하네요. 품질 관리의 실패. 범양식품 관계자도 이런 배합 비율을 우리가 알아서 해야 했다며 언급한 적이 있다. 이러니까 망할 수밖에 없죠. 뭘 콜라를 잘 만들건 간에 애초에 동일한 품질 맛을 보증해야 되는데 마시는 콜라마다 무슨 뽑기도 아니고 <laughs> 이게 마시는 콜라마다 맛이 다르면 이거 이 맛을 생각해서 마셨는데 갑자기 달아요.
단맛을 생각하시면 마셨는데 갑자기 써요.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이 안 마시죠. 어, 지금 물 정, 물이 지금 삼분의 이 정도 날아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맞아요. 계속 읽다 보니까 이게 맞아요. 솔직히 상기한 대로 처음 시작은 꽤 선전했기 때문에 품질만 괜찮았다면 오랫동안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코카콜라나 펩시를 견제할 수 있는 막강한 상대가 되었을지도 모른다. 이게 맞습니다. 브랜드를 상대할 만큼의 이제 광고나 그런 면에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저도 이게 조금 아쉽네요. 또 이제 슬슬 타는데요. 이제 슬슬 탑니다. 타기, 이게 점점 타, 슬슬 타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물, 물이 다 날아가고 이제 원액이 타는 수준까지 날아갔는데, 오, 보이시죠? 거의 짜장이 됐어요, 짜장. 지금 온 집안이 연기예요, 연기. 지금 이거를 보고 충격을 많이 먹으신 분들이 있을 건데, 어, 혹시나 충격을 안 먹으신 분들은 저 전, 전에 한 초반 영상에 이 팔일오 콜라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충격이네요. 이만큼의 설탕이 이 한 캔에 들어가 있습니다. 안 떨어집니다. 끈적끈적하죠? 이게 저희, 이제 저희 뱃속으로 들어가면 이게 당뇨병이나 이런 각종 고혈압을 생성시키는 그 주, 주 원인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건강이 나쁘시다면 이런 거 보시고 콜라나 이런 부분을 조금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뭐 건강하신 분이라면 제가 자제하는 선에서 좀 많이, 많이는 먹지 말되 뭐, 뭐 탄산음료 뭐 즐기시는 분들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볼 수 있듯이 이만큼 설탕이 나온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이때까지 그녀석 유튜브를 봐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밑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십니다. 그러면 다음 만날 때까지 아디오스!